여러분 안녕하세요. 분당청솔학원 수학 강사 신성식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 만나 뵙게 된 것은 제가 여러분이 수학 공부를 하면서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성적이 잘 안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. 성적이 잘 안, 잘 안 나오는 가장 큰 이유는 음, 본인이 잘하는 것만 하고 못하는 것은 계속 미뤄놓는 데 있습니다. 저희 분당청솔학원에서는 프리 반수반에서 이러한 잘못된 습관들을 꼭 고쳐줄 생각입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맡은 파트는 수원인데 수원에서 굉장히 중요한 파트인 지수로그함수, 그 다음에 삼각함수, 수열까지 꼭 나오는 개념들과 여러분들이 잘못 공부했던 습관들, 그런 것을 모두 고쳐드릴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잘못된 공부를 해서 실망하고 그리고 힘들어하고 그리고 좌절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저희는 집중적으로 삼 주간 여러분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약점을 보완하도록 할 겁니다. 자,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자신감을 가지고 유월 칠일 날 저와 함께 화이팅 합시다. 화이팅!